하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피아론입니다. 오늘은 이제 어플 스킨을 리뷰해보겠습니다. 두 개밖에 없어요. 자, 일단 대형주로 골라줄게요. 아니, 전령 고르자. 제가 한번 그 스킨들을 리뷰해보겠습니다. 주먹! 부두그다! 으아! 자, 일단 첫 번째 스킨 점사소총입니다, 여러분들. 나머지는 뭐 아무거나 되고. 가보겠습니다. 주먹이 난다. 자, 일단 맞아. 예? 맞추고 하고 힘이 엄청 작구나 보니까. 네. 아우, 진짜 오토 아니었는데. 자, 일단 요거 하면 이걸로 이겨보겠습니다. 아, 주먹 이거 하는 게 습관됐어요. 무조건 해야 돼요. 우리 팀 죽었다. 우리 팀을 죽이다니 용서 못해. 이 말고요. 우리 팀을 죽이다니 용서 못해. 용서 못해. 용서 못해. 용서를 못한다. 용서를 못한다. 신발이면 신발이야. 아, 뭐야! 아, 아우. 1대1, 1대1! 어우. 지져. 어우, 지져. 맞아. 인성질? 아, 그냥 카카 달랐네? 안 되겠다. 일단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. 뭐야! 아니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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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겼어요, 이겼어요. 제가 이긴 게 아니어서. 아니, 자꾸 그렇게 달아, 이 사람. 13. 아, 튀어! 말고. 아, 그냥 이걸로 이길게요. 이걸로 이길게요. 아, 뭐야! 와, 핵 같은 오, 야, 핵 같은 애를 잡았구나. 핵이 아니었구나. 오, 씨! 어? 오, 아무튼 다음 거 리뷰해볼게요. 다음 거는 에너지 소총입니다, 여러분들. 막 갈겨, 그냥 막 갈겨. 막 갈겨. 갈겨. 일단 외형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. 안에 바다가 들어있는 겁니다. 요게 랩을 껴서 더 그래요? 아, 그냥 요걸 이겨야겠다. 아! 살려주세요. 그냥 이거 이길게요. 자, 여러분들, 피아론이었습니다. 다음에 해볼게, 다른 거.